안녕하세요, 김도꼬입니다. 오늘은 여기 경상북도가 아니고 경상남도에 있는 양산에 왔어요. 양산 하면은 또 통도사가 유명하더라고요. 통도사가 유명한데 지금 또 매화, 홍매화가 이쁘게 폈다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해서 지금 왔습니다.
하나 가져갈까?
어? 뭐 맨날 첫날 종이 피고 있노? 들어가자. 냄새. 냄새 좋다. 뭔데 이거는? 이거 홍매화 맞지?
자장매화.
자장매?
이건 진 거다.
끝났네. 타이밍 늦었군요. 2월 말에서 3월 초에 와야 되네. 너무 따뜻해졌다. 실패입니다.
저거는 청매.
청매?
꽃 이름이 청매야.
아. 근데 통도사에 왔는데 이제 개화 시기 놓쳐가지고 원래 여기가 2월에서 3월 초인가 봐요. 꽃 만개하는 게. 지금은 3월 지금 중순이라 가지고 꽃이 다 져가지고 볼 거는 없는데 그래도 좀 이쁘긴 이쁘네. 꽃 냄새가 진짜 이게 많이 나가지고 기분이 좋다.
봄이 약간 사람을 설레게 하네.
그렇네. 겨울 끝났네 이제. <laughs> 봄이 왔구나. 그렇게 춥더만 이쁘긴 하네. 하늘도 이쁘다.
근데 이렇게 되게 많잖아. 불상이나 이렇게 기대하는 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쪼맨쪼맨한 게.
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?
아니, 불교잖아.
우리 집이 불교지 내가 불교는 아니잖아.
어떻게 알아? 한 곳에 왜 이렇게 저러면 되는데 이렇게 쪼맨쪼맨하게 여기 지금 여러 개 졸라 많잖아.
어?
왜 그런 거야?
망땡 집에는 왜 방이 3개야? 한 방에서 자면 되잖아. <laughs>
각각 이제 자기 위해서.
그래 각각 하려고 하나 보지.
생활의 공간을 분리하기 위해서.
그래 각각 하려고 하나 보지.
아닌데 다른 의미 있을 것 같은데.
그건 모르겠네. <laughs>
근데 왜 이름이 다 달라?
방마다 이름이 안방은 왜 있고 작은 방은 왜 있어?
크기가 다르.
그거 다 다른 거지 여기도.
졸라 별로야.
<laughs> 좀 더 가봐 가운데로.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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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아 진짜 좋다. 물 봐. 이쁘네. 잘 나온다.
근데 물이 진짜 깨끗하다.
청정수네. 저 물 한 모금 먹고 갈까? 먹으면 큰일 나겠지?
저런 물 먹지 말라 했어. 박테리아 졸라 많다.
박테리아. 하늘을 향해서 손을 뻗어볼래? 잡는 쪽 요렇게. 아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. 가자. 이제 통도사 다 봤으니까 그 다음은 원동으로 가서, 원동이 지금 또 매화축제 기간이라 가지고 가가지고 시원하게 커피 한 잔 하면서 미나리 삼겹살 먹으면서 꽃축제 즐기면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.
앞에 차 무서워.
그렇네. 사람 많다.
만.
원동 매화 축제인데 매화는 없네. 사람만 있고. 사장님 혹시 매화 축제 여기로 가면 되나요? 네, 절로 가세요. 감사합니다.
아니, 적혀있네. 뭐 매화 축제 하면서.
맞네. 근데 여기가 그는 세트장이네. 그냥 매화 세트장. 품바 공연도 한다. 근데 건물들이 다 뭐 개성이 있네. 간판하고 다 바꿨네. 일부러 이렇게 했나 보다.
개량 사업 해줬을걸.
매화 축제인데 매화 빼고 다 있네. 안녕하세요.
요 계단을 올라가시면 순매원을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은 야꽃이 다 졌거든요.
아, 다 졌어요. 네, 감사합니다. 우울증이 왜 오는 줄 알아? <laughs>
그거 우울증 아니야.
그냥 화인가? <laughs> 화가 나네. 원래 항상 여행이 성공할 수는 없거든.
그치?
이렇게 한 번씩 또 고난과 시련을 좀 겪어줘야지 또 발전하지 않겠습니까?
근데 이거 잘 왔네. 이거 몰랐으면 우리 왜 매화 어디 있어요? 계속 이랬을 거 아니야.
그렇지. 근데 그 아저씨도 웃기네.
왜?
축제장 여기로 가는 거 맞냐 하니까 절로 가라며.
축제장은 맞잖아. 매화길을 물어본 게 아니잖아.
그래? 온 김에 한 컷 할까 우리도?
어?
온 김에 한 컷 할까? 그래, 요거라도 남기자.
하하하하. 안녕.
너무 좋아요. 갑자기 견종 바뀌었뿐. 안녕하세요.
닭꼬치 폭탄 맛으로 하나 주세요. 한 개요. 아, 배고프다 이제.
하나 먹고 삼겹살 먹으러 가자. 아, 바르는 걸 안 찍었네. 가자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어우, 맵다.
진짜?
세 줄 나오노.
어?
단가가 비싸다. 미나리나 많이 먹자. 미나리 12,000원, 고기도 36,000원. 요거 세 줄. 지방이 너무 많다. 비계.
남 먹던 거 이거 주는 거 아니지? 저 사장님, 저 혹시 이거 두부 색깔이 달라서 그런데 왜 그런 거죠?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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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이게 된장을 저희가 한 번에 계속 끓이고 있어가지고 두부를 계속 넣고 있어요.
아, 냄비 안에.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오늘 안에 오늘 다 끓인 거고 어제 거고 그렇진 않아요.
아, 지쳐붙다. 고깃집에서 물만 한 통 먹고 나왔네. 오늘 원래 이제 양산에 온 이유가 원동 매화 축제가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축제 마지막 기간이기도 하고 해서 이제 찾은 건데, 생각보다 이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리고 매화도 너무 일찍 져버려 가지고 타이밍을 좀 잘못 맞춘 것 같아요. 한 주만 좀 일찍 왔었어도 괜찮았을 텐데, 그래서 좀 실망스럽다 해야 되나, 좀 아쉽다 해야 되나, 뭐 모든 게 좀 만족스럽지 않은 원동 매화 축제였어요. 아무튼 그 원동 그쪽 갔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더 안 보고 볼 것도 없고 해가지고 그냥 지금은 여기 임경대라는 곳에 왔거든요. 여기 이제 통일신라 시대에 정자래요, 정자. 그래가지고 이쪽에 전망대가 또 이쁘다고 해가지고 잠시 들렸습니다. 가자. 이쁘다. 그래, 우리 이런 이쁜 걸 봐야지. 신발을 벗고 이용하세요. 야, 저 어른들 저 차 한 잔 드시고 계시네. 좋네.
조용하다.
소감 한 말씀.
조용하네요.
조용히 하세요. 많이 안 나? 한 3분에서 5분 걸려. 아, 저 기차 지나간다.
예쁘네. 저기 다 매화나 만약에 벚꽃이었으면 더 예뻤겠다.
가볼까?
야?
오, 여기구나.
오, 우와.
대박이네.
와,
진짜 어떻게 올곧게 자랐지?
예쁘다. 뭔가 조금 천국으로 가는 문 같아.
와, 진짜 웅장하다.
와, 진짜 예쁘다.
여기 우리나라 아닌 것 같노?
와,
아, 여기 봐봐. 정문을 들어서면 누구나가 아 하면서 감탄사를 남발한다.
히말라시다래, 저 나무들이.
히말라시다.
어, 30m래.
아, 나무 이름이? 30m? 호호호.
야, 이거 써져 있다.
그래?
예쁜데?
근데 좀 커 보여? 어때? 내가 알았어. 여기 뭐 노르웨이 같은 느낌이네. 가보진 않았지만.
잠깐.
<laughs> 노르웨이 곰 튀어나가 연어 뜯어먹을 것 같은 느낌. 만족하십니까?
여기 사이사이에 이게 해가 들어오는 게 예쁘네.
기가 막힙니다.
진짜 예쁘다.
그래. 여기 법기수원지가 부산 쪽에 식수원으로 사용한다 카대.
아, 부산 울산인데?
양산이 이게 관광지마다 거리가 너무 머니까 지친다, 운전하는 게.
그치,
기본 한 3, 40분씩 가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각오하고 양산 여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관광할 거 다 했다 이제. 베네키아 양산 호텔입니다. 주소를 잘못 찍어서 베네치아 원룸 건물로 가더라고요. 30분 더 달려가지고 왔어. 여기 2인 해가지고 베네키아 호텔에 여기 어때서 14만원 하더라고요. 근데 아고다에서 10만 8천원에 2인 조식 포함해서 디럭스 방 잡았습니다. 방 깔끔하고 괜찮네요. 청결도도 좋고. 여기 한옥마을 아이가.
음.
최근에 여기 좀 땡기더라고. 꼼장 안 꺼먹은 지 오래돼가지고.
아, 진짜?
제발 여기는 맛있기를. 양념으로 세트한다? 저희 그 세트 메뉴 양념으로 좀 주세요. 그래 소주는 뭐 있어요? 대선?
네, 대성.
여기는 뭐 먹어요?
진로, 이건 좋은데 아니면 대선.
그러면 대선 주세요. 네. <laughs> 뱉을 뻔했다. 양념이 하나도 안 맵다.
약간 이제 감칠맛을 해주지.
맞지.
약간 취미 없는데.
요거 먹고 소주 때려야겠다. 오늘 소주 3병.
아니, 우리
어제 매화 축제 가려다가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못 갔는데 오늘 잠시 한번 더 가보고 괜찮으면은 구경하고 안 되면은 그냥 바로 집으로 가면 되나?
안 되면 집에 가지.
카페 안 가도 되지. 데려가가지고 먹자. 29분이네. 우선은 가보자. 뿅!
여기 쌍포 매실 다목적 광장 쪽에 왔는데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주차하는 게 조금 힘들더라고요.
와, 와, 이거는 완전 만개다 보다.
그렇네.
오, 예쁘다.
이거 안에 들어가 사진 찍고 싶은데 막아놨네.
진짜 예쁘다. 뭐야, 고추야?
아, 고추 다 말라 비틀어졌겠노. 이거 왜 안 오냐.
드디어 매화로.
드디어 매화를 보러 왔다.
매화나무에 열리는 열매를 매실이라고 합니다. 오, 예쁘다. 와, 좋다. 냄새 미쳤다.
응, 꽃 냄새. 요 돗자리 싹 깔면 되겠네.
와, 이 냄새가 좋다.
근데 진짜 이 사쿠라하고 꽃잎이 똑같네, 생긴 게. 차이점을 난 잘 못 느끼겠다. 괜찮네.
나중에 내년에는 광양 한번 가보자. 광양 나는 추천한다. 딱 이렇게 하고 딱 먹을 공간은 먹을 공간에 자리가 따로 마련돼 있었어.
누구랑 갔는데? 알았어. <laughs> 친구랑 매화 축제도 보러 가고 좋네.
응. 여자들은 원래 꽃놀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.
알지, 알지. 예, 양산이 산길이 많기도 많고 각 명소들마다 거리도 있어 가지고 이게 운전을 하면서 이동하는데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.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또 나름 보람찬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 볼 것도 많고, 볼 거 많진 않았네.
나도 아까 태클 걸려 했어.
<laughs> 태클을 걸지 마. 아무튼 요번 양산 여행은 이때까지 했는 여행 중에서 좀 난이도가 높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